mindtv에서 또 기획한 야심찬 우리나라 변호사 중에서 그래도 요즘에 그 굶지 않는 변호사가 몇 없는데 <laughs> 굶지 않는 변호사입니다. 아, 우리 이웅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요즘 뭐 한의계도 굉장히 어렵다 하고 변호사도 양극화가 있어가지고 버시는 분들은 잘 버시는데 또 못 버시는 분들은 또 힘들고.
네. 문 닫는 사람도 많죠.
그렇죠. 야, 이게 또 더군다나 법률대학원, 그죠? 나와서 변호사 숫자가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이거 방송 많이 보실지 모르는데 하여튼 보고 뭐 법률대학원이 뭐 문제가 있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 얘기 너무 자세하게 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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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변호사 숫자는 늘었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늘었고. 그러면 결국은 제로섬 게임은 아니지만 거의 제로섬 게임인 법률 시장에서, 야, 진짜 먹고 살기 힘든 변호사도 많은데.
저처럼 10년씩 넘게 한 사람도 걱정이다.
예.
이거 어떡하냐 걱정이 되는데 내 밑에 후배들은 어떻겠고 선배님들 어떻겠어요.
예. 야, 그래도 또 우리 이 변호사는 출신이 좋잖아요. 그죠? 일단, 예.
출신도 좋고 이름도 좋고
이름도 웅이 아버지의 그 개그 콘서트에서 또, 아, 뭐죠?
예.
MBC에서인가요? 한번 밀어줬고, 그리고 또, 김병준 변호사하고도 방송하는 김병준 변호사하고 친하죠?
밀어줬고 친하죠. 병준이 형은 저랑 연수원 같이 다녔는데요.
예. 예.
김병준 변호사 그래봐도 내보다 한 나이 7, 8살이나 많아요. 그래서 연수원은 제가 같이 다녔어요.
아, 동기고요.
네.
김병준 변호사님이,
결론적으로 김병준 변호사가 나이가 상당히 돼가지고 시험이 아주 늦게 된 거지.
예. 그렇죠.
<laughs> 늦게 된 거지.
직장생활 뭐 다른 데 하다가 늦게, 야, 고시로다 뭔가 변화를 좀 준다 했는데, 요즘에 또 방송에 또 자주 나오시더라고요.
예, 예. 이름이 좋아서 어디 누가 한번 상담하고 나면 한 번도 내 이름 한 번 딱 얘기해가지고 잊어버린 사람 못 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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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 아무튼 잘났다는 얘기고. 근데, 예?
근데 요즘 문제가 우리 동네에 저랑 이름 똑같은 사람 한 사람 더 있어가지고 사진 잘 보고 <laughs> 법무법인 한신 찾아오셔야 됩니다.
네. 예. 그렇죠.
<laughs>
법무법인 한신 소속의 변호사.
예, 이분입니다, 이분.
예, 예.
이분입니다, 이분.
아니, 사진은 무슨, 뭐, 지금 실물하고 이거 좀 같은 사진이에요?
<laughs> 이분입니다, 이분.
이거 10년 전 사진을 갖고 나와가지고,
예? 예. 이분 찾아오셔야지.
네.
뭐, 방송 봤다고 이웅 변호사 엉뚱한 데 찾아가시면 곤란합니다. 이분입니다, 이분.
근데 이 법무법인 한신이 저기 선후배들로 다 이루어져 있죠, 주로. 예?
그거 별로 홍보에 안 좋지만 하여튼 이 동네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예. 그죠. 울산 출신, 학성고 출신.
예. 예.
아무튼 뭐, 또 서울대 출신들 이렇게. 근데 또 방송위원회 심의위원을 했어요?
이거 지금 방송 만약에 많이 나가면 방송위원회에서 또 심의할 텐데 제가 한 몇 년 전에 제가 오히려 심의를 하는 입장이었어요.
예. 예. 네. 예, 우리 인터넷 신문사로 등록돼서 인터넷 방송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방송위원회에서 우리를 제재할 수는 없잖아요.
방송통신위원회니까 할 수 있죠.
할 수 있어요?
예, 방송통신위원회니까.
아, 그래요? 우리 또 제재를 안 받으려고 또 이걸 했더니 이것도 제재를 받아요?
예, 이제
아, 참나.
방송통신위원회니까 할 수 있죠.
뭐 제재
통신이 더 붙었어요.
받을 것도 없어요, 우리가. 근데 또 조흥은행, 신한은행. 근데 제가 전화만 했다면 명지대 사람들하고 있어요. 아, 명지대가 주 고객이에요?
<laughs> 명지대가 지금 뭐 저한테 많이 의지하고 있죠. 제가 많이 하고 있고.
그 거꾸로 된 거 아니에요? 명지대 때문에 먹고 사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예, 제가 뭐 하고 있죠.
뭐 서로 그냥, 서로 윈윈 하는 거죠, 뭐.
예, 명지대 총장님 저 잘하고 있습니다.
예. 한의사협회 고문 변호사.
예.
야, 뭐 침은 공짜로 놔주나요? 한의사협회에서?
한의사협회 고문해가지고 열심히 제가 자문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예. 예.
협회장님이 1년에 한 번씩 밥 사주는 거 외에는 아무것도 받는 거 없습니다.
그것도 또 아는 사람들 통해가지고, 그죠? 예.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뭐 한문이라든가 뭐 외국어에 능통하다 그래가지고 외국어 능통한 변호사라고 한 명 더 넣어야 된다 해서 넣어준 거예요.
예. 예.
제가 무슨 뭐 아무나 갈 수 있는 자리 아닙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승규 변호사하고 한동아 변호사가 뭐 추천한 것도 같기도 하고. 근데 여하튼 이런 인맥이든 저런 인맥이든 직접적으로 많은데도 고문도 하고 있고 도움도 주고 있는데, 뭐 우리 mindtv 애청자들을 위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 건데, 아이 타이틀 자체가 또 과격합니다.
네. 네.
변호사 이웅의 무법천지. 야, 왜 무법천지예요?
변호사 이용이 없으면 무법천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모든 법 질서는 이웅으로부터 시작한다.
무법천지 된다는 거죠.
뭐 그 개그입니까, 그거?
예?
개그입니까? 아니면 사실입니까? 아니면 조금의 영향은 있는 겁니까, 이게?
그냥 웃기려고 한 말인데 아무도 안 웃네.
뭐 웃을 사람이 뭐 몇 명 있어요, 여기 지금?
저기 있지.
예?
그러면 와 하고 이렇게 지금 에코 더 하고 있어요. 지금 효과음 더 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런 것까지 우리가 아직은 기술이 안 되고요.
그것도 안 돼요.
아, 공개 방송할 때 꼭 그거를 반영할 수 있도록 더 웃겨 주십시오.
그 와, 와, 이거 하하 웃는 거 좀 이렇게 개코나게 넣어주세요. 그런 거 없어요?
그 정도 가짜 웃음도 사실은 건강에 좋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까지는 한번 신경을 써볼게요.
예. 예.
아. 근데 오늘 첫 번째 주제가 이혼과 혼인 무효.
예. 예.
오, 이혼은 많이 들어봤는데 혼인 무효는 뭡니까?
이것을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심지어는 변호사님들도 이거를 헷갈려 가지고 잘못 상담하시는 분도 많으세요.
네. 네.
왜냐하면 이게 이혼으로 해야 될 건지 혼인무효로 가야 될 건지에 따라 가지고 이게 상당히 결과가 틀리거든요.
네.
예를 들어 가지고 말이죠.
네.
요즘 보통 결혼식 하잖아요. 결혼식. 결혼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신혼여행도 가고 하잖아요.
네.
근데 보통 이제 요즘 뭐 트렌드가 그래서 몰라도 이제 혼인신고를 안 한 상태에서 결혼식부터 해요.
그렇죠.
결혼식부터 하고, 결혼식 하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한 며칠 있다가 혼인신고하는 경우가 많은데, 요즘 허니문 이혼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상태에서 이제 잘 갔다가 이제 신혼여행 가셔가지고 대판 싸우고 나 못 살아 이래 왔잖아요.
네. 그렇죠. 뭐, 혼사 문제 때문에, 뭐, 예단 문제 때문에, 밥값 문제, 심지어는 과거가 어땠느니 가지고, 뭐, 별의별 일 가지고 다 싸우죠.
예. 예. 심지어는 또 허니문이니까 또 둘이 이제, 예?
예, 예.
갔다 와서 이제, 예? 밤에 이제, 예, 뭐,
아, 우리는 안 맞는 것 같아. 참, 요즘에도 그래, 결혼해서 첫날 밤 치르는 사람들이 있나요?
예, 제가 뭐라고 말을 못하고 하여튼, 뭐, 다 아시죠?
네.
예, 그런 거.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와가지고 나 못 살아 헤어졌단 말이죠.
네.
그러면 이제, 그러고 나서, 헤어졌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한 며칠 있다가 이제 세 사람 만날 거 아니에요.
네.
세 사람 만나려고 딱 봤더니, 자, 이제 나는 이제 한번 실패했으니까 조심해서 이제 봤더니 딱 이제 다시 결혼했다고 봤더니 이제 혼인신고 돼 있는 거야.
아, 오, 네.
에? 에? 혼인신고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그 전에 이제, 그 전에 왜 그 결혼할 때 혼인신고 하라고 다 줬을 거 아니에요. 서류 같은 거. 어?
그렇죠.
그래가지고 대판 해가 헤어진 줄 알았는데 그 사람이 막 그냥 그 서류 가지고 혼인신고 해버린 거야.
헤어졌는데. 예, 예.
예전에 헤어진 사람이. 그래가지고 이제 이 사람은 새로 사람 만나 결혼을 해야 되는데 혼인신고 하려고 보니까 혼인신고가 돼 있는 거야. 자기는 그때 헤어진 줄 알았는데.
이야.
그렇게 어떻게 하시겠어요?
예.
그렇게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는 이혼이 아니고 혼인 무효 신청을 해야죠.
혼인 무효로 가야 되는 거죠.
예전에 유명 연예인, 여자 연예인을 그걸 짝사랑하다가 그 혼인신고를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죠?
예.
그래갖고서 일방적으로 몰래 해가지고 그 혼인신고 받아준 사람들도 답답하지만 그런 경우가 이제 혼인 무효가 되는 거죠.
예. 그게 혼인 무효가 되는데, 이건 같은 경우는 정식으로 이제 결혼식까지 한 상태에서 그 이후에 혼인신고를 했다.
네.
그래서 어떤 또 잘 이렇게 헷갈리시는 변호사님들은 아, 이 경우에는 이미 결혼하셨기 때문에 혼인신고 뒤에 하셨더라도 이거 이혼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니고 그 우리나라 법상 결혼식이라는 것은 법적으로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뭐 결혼식을 했던 뭐 예단을 교환했던 신혼여행 가가지고 밤을 첫날 밤을 보냈건 속색 말하는 뭐 그걸 다 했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예.
그거는 예, 폐백을 드렸건 뭐 어디 가서 뭐 처갓집 가서 인사를 했건 가서 몇 밤을 잤든 아무 의미가 없어요.
폐백을 드렸든, 예단을 주고받았든, 예.
혼인신고를 하셔야 된다고요. 혼인신고를. 그런데 이제 결혼식 할 당시에는 결혼할 의사가 있었지만 신혼여행 갔다 와가 싸우고 이제 결혼할 의사가 없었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남편이나 그쪽 남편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 결혼한 상대방에서 혼인신고 서류를 가지고 있는 그 기화로 에이씨, 너 한번, 응?
어, 고생해봐라.
잘 봐라, 이씨.
예.
내가, 씨, 네가 날 버려, 이씨 해가지고 혼인신고 해버렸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그 혼인신고할 당시에는 그 여자는 그 결혼할 의사가 없었잖아요.
그렇죠.
없었잖아요, 자기는.
어, 어.
결혼식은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일이니까, 다음에 싸운 일이니까, 당시에는 없었잖아요.
아, 예.
없었는데 이 사람 일방적으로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때는 혼인신고할 당시에는 의사가 없었기 때문에 결혼이라는 것이 양당사자가 의사가 합치돼야지 되는 거지.
예.
한 사람 일방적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아까 누가 미스 코리아 아무리 사모해가지고 일방적으로 하더라도 혼인 무효듯이 그것도 그 당시에는 혼인 무효인 거예요.
예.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이혼 소송을 하시면 안 되고 혼인 무효 소송을 하셔야 됩니다.
그 이혼 소송하고 혼인 무효 소송하고 뭐 돈이 다른가요? 뭐가 다른가요?
아주 극단적인 문제점 있죠.
예.
두 번째, 이혼 소송 하시게 되면 이제 두 번째부터 이제 본의 아니게 재혼이 되십니다.
어. 네.
<laughs> 본의 아니게 재혼이 되십니다.
어.
어?
일단 한번 했던 걸로 되니까.
예, 본의 재혼이 되십니다.
근데 혼인 무효는 그냥 뭐 초혼이 되는 거고.
혼인 무효는 결혼 자체가 없던 거니까. 예, 초혼이 되는 건데, 그거는 초혼 재혼은 법적인 문제는 아니지만, 가장 법적인 문제는 뭐냐면, 가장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 첫 번째 남자 헤어졌어요.
예.
그리고 이제 잘, 1년 이제 혼인신고 된지도 모르고 잘 살았어.
어. 어. 예.
그런데 여자 같은 게 가장 문제인데, 이제 새로 남자 만나가지고 이제 결혼을 하려고 딱 결혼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혼인신고 하러 딱 가봤더니, 엉뚱한 놈이 혼인신고 해놨단 말이에요.
기혼자야, 기혼자.
예.
예.
그런데, 그래가지고 혼인무효하면 괜찮은데, 뭐 차이가 없는데, 두 번째 애를 임신을 했네. 어?
어.
임신을 했네?
네.
예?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혼을 하게 되면 그의 아버지는 전에 개가 되는 거예요. 그 친구가 되는 거예요. 그 노마가 되는 거예요.
그 꼴보기 싫은 그놈의 새끼가 되는 거네, 이제.
예, 그 노마가 아이가 법적으로 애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어?
환장하겠네.
이혼을 하게 되면 큰일 나는 거죠.
예, 예, 예.
이 애가 뱃속에 있는 애가 지금 진짜 사랑하는 얘랑 얘가 아버지인데 큰일 나는 거죠. 이혼을 하게 되면.
어.
졸지에 이혼을 하느냐 혼인 무효 하나에 따라 가지고 애 아버지가 틀려진다니까. 법적으로.
야, 심각하네. 이제 본인의 뭐 결혼 이력이 남는 건 둘째치고 간에.
예. 도대체고, 예. 그거 아주 심각한 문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일이 없으셔야 되겠지만, 박사님 결혼하셨습니까?
예. 저요?
예.
결혼식을 했죠.
신문에 나셨대.
예.
열 몇 살 차이 나는 분이 하셨다고.
아, 저는 결혼을 했어요. 근데, 아니, 이 변호사님은 결혼하셨죠?
예, 예. 예? 했습니다. 했습니다. 대상 묻지 마세요.
예.
하여튼 뭐 <laughs> 아니, 하여튼 이렇게, 아니, 이렇게 생긴 분도 다 장가가서 잘 산다고 내가 그 말씀 드리려고 그랬어요.
근데 왜 자꾸 그런 걸 그래요? 똑같은 입장에서. 뭐, 딴 얘기 하려다 지금 뭔가 본인이 불리하니까 얘기하지 말자고.
<laughs>
우리 뭔 얘기인지는 알고는 있지만.
예.
여하튼, 그러면, 혼인 무효 소송이라는 게 쉽나요? 어렵나요?
이혼보다 훨씬 어려워요.
그렇겠죠? 야, 이혼은 뭐 그동안에 알려진 절차대로 하고,
이혼보다는 예, 절차가 있고 법 절차가 있기 때문에 이혼은 뭐 법에 대한 요건을 하면 되는데 혼인 무효는 좀 어려워요.
합의를 하든 재판 이혼을 하면 되는데, 혼인 무효는 무조건 재판해야 될 거 아니에요?
무조건 재판을 해야 되죠. 무조건 재판을 해야 되고 요건도 좀 까다롭고 거의 대부분 혼인 무효 하시려 그러면 형사고소를 같이 하셔야 돼요.
예, 예.
아, 예.
왜냐하면 뭐 혹시나 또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저 뭐 헤어지고 난 다음에 열받는다고 뭐 일방적으로 혼인신고를 하시거나 짝사랑을 너무 한 나머지 일방적으로 혼인신고 하시는 경우에는 그게 뭐 그냥 사람 하나 엿먹이는 게 아니라 형사처벌되는 범죄입니다.
심각하네요.
네, 형사처벌 범죄. 그게
만약에 그렇게 해서 형사 고소까지 같이 하게 되면 그런 놈들은 어느 정도까지 벌을 받을 수 있나요?
보통 뭐 징역형도 할 수 있지만 보통 벌금 정도를 받는데요.
예.
죄명이 좀 어려운데 공정증서 원본 불실기재죄 이렇게 돼 있거든요.
공정증서 원본 부실기재죄.
그게 불실인지 부실인지 지금 설이 좀 있는데 하여튼 불실 아니면 부실기재죄입니다.
예.
그게 왜냐하면 이 혼인을 증명하는 그 가족관계 증명서라는 것은 공정증서잖아요.
예, 예.
그걸 아주 부실하게 기재하도록 하는 행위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부실기재죄가 되기 때문에
원래 뒤에가 디귿, 지읒 아니면 대개가 불로 다 읽는데. 예.
아 그래?
예. 불실로 읽는데.
아 그래?
아, 근데 뭐, 그런 문제가 아니고 뭐 법적인 문제겠죠.
내가 공부할 때 바뀌었나?
예.
시험 공부한 지 오래돼가지고.
아무튼 공정증서 원본 부실기재죄.
예.
그런 걸 통해서 했기 때문에 형사처벌도 받게 할 수 있고, 그것이 형사처벌에서 벌금형 이상이 뭐 되거나 집행유예가 되더라도 그 증거를 가지고 재판을
그렇죠. 그게 되면 이제, 예, 그 증거를 가지고 혼인무효 재판을 하기는 좀 쉽죠.
좀 유리하죠.
좀 쉬운데, 이제 완전히 그, 일반적으로 이혼 소송 하시게 되면 그냥 이혼 법원만 가시면 되는데, 이건 같은 경우에는 경찰서도 가셔야 돼요.
예. 그렇죠.
호소하셨으니까. 왔다 갔다 하셔야 되고, 이제 끝나면 또 법원 왔다 갔다 하셔야 되고, 가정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고.
가정법원도 또 가야 되고.
일이 힘들어요.
결국은 변호사를 쓰란 얘기네요.
당연하죠. 이거는 <laughs> 일반적인 이혼은요, 일반적인 이혼은 그냥 뭐 혼자 하셔도 돼요.
예?
근데 이게 예, 하셔도 돼요.
혼자 합의해가지고 뭐,
근데 혼인무효 소송은 일반인 하시 상당히 힘들고요. 이게 결과가 어떻게 되나에 따라 가지고 신분상 아주 상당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조심도 하셔야 되고 신중을 기해서 하셔야 되고 전문가와 무조건 상담하셔야 됩니다. 전문가와.
전문가와 이용과 상의를 하시라는 거고, 예.
예. 아니요. 서초동에 있는 이웅인데 그 제 동명인 말고 이제 한신의 이웅과 예.
법무법인 한신의 이웅 변호사와 함께, 그냥 이웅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법무법인 한신의 이웅 변호사와 이렇게 해갖고 하게 되면은 우리 mindtv 애청자들은 잘해주시는 건가요?
예.
이런 억울한 사연인데?
아, 억울한 사연이죠, 이거.
억울하죠.
억울한 사연이죠.
예.
이건 뭐,
이거는 정말 억울하고 분통 터지는 일이죠.
그렇죠.
예.
예.
나는 뭐 결혼 신고할 의사도 없었는데 일방에서 했고 결혼하려 하는데 덜커덩 이쪽 <coughs> 애기는 있고
예. 예. 그렇게
목이 메이네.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그러면 이게 혼인무효 같은 것을 딱 해갖고 안 시점부터 인지한 시점부터 언제까지 뭐 이거 해야 된다 뭐 그런 것도 있나요?
무효라는 건요.
예.
무효라는 것은 애시당초 없던 거기 때문에 그거를 주장할 수 있는 그 기한이라는 것은 따로 없습니다.
예. 따로 없이.
예. 그거를 뭐 안 날 언제까지 없고요. 뭐 그게 그 상태가 발견하시면 언제든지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따로 그건 없고요. 뭐 이혼이나 뭘 취소를 한다든 그럴 경우에는 뭐 이게 할 수 있는 기간이라는 게 딱 정해져 있지만 혼인 무효는 뭐 그런 게 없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뭐 아주 젊을 때 뭐 그런 일 하면 당하고 나는 마음 상처 받아가지고 진짜 나이 70이 돼도 결혼 안 하고 사시다가 돌아가실 때 다 그걸 발견하시게 되면 내가 진짜 나는 명예회복을 위해서라도 하겠다 하면 그때 가서 하셔도 돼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이거 지금 우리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승질나는 분들, 화나는 분들 진짜 많을 것 같은데, 왜냐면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예. 맞아요. 많아요.
그죠?
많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뭐 혼자서 해결할 수 없는 일이니까.
예.
자, 그럴 때는 우리 mindtv에 출연하고 있는 이웅의 무법천지, 그를 담당하고 있는 법무법인 한신의 이웅을 찾으세요. 예, 이웅 변호사가 다 해결해 드릴 겁니다.
네.
여하튼 이혼과 혼인무효는 다르고, 혼인무효는 안 시점부터 바로 해서 법적인 소송을 하고 형사고소를 같이 하고, 기한은 따로 없고, 변호사 수임료만 차이가 많네요.
예. 기한은 따로 없습니다. 네. 변호사 수임료가 좀 이혼보다는 좀 비싸겠죠.
변호사마다. 예. 조금 비싸요?
예, 형사도 해야 되고 민사도 해야 되고 변호사가 경찰서하고 법원 두 군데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자, 제가 뭐 알선 수재죄를 제가 뭐 이렇게 또 적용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중간에서 역할을 할 수 없고, 아무튼 우리 법대로 뭐죠?
네.
변호사 이용의 무법천지 한신 법무법인 한신의 이용 변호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결혼할 때도 3번 기도하라 했는데 이혼이나 혼인 무효를 할 때는 4번 기도하고 이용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뭐 이 변호사님 고맙습니다.
네. 예, 이제 갈게요, 이제.
아니 뭐 또 한번 또 다음 주에 또 한번 나오셔야죠.
갈게요.
자주 나오셔야 되고.
갈게요.
자, 이 코너는 이용의 무법천지는 이용 변호사 거니까 알아서 볶아 먹든 삶아 먹든 하십시오.
네. 내 걱정은 또 다른 이용 변호사가 나올까봐.
예.
내 이름은 똑같, 제목 이름은 똑같은데 딴 사람 나올까봐.
아, 우리 뭐 또,
내 그게 걱정이에요.
아, 그러면 변호사, 아, 여기다 법무법인 한신 변호사 이렇게 앞으로 붙이죠, 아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그 자막 나갈 때 변호사 이용으로 하지 말고요. 법무법인 한신 변호사라고 하십시오.
예.
자, 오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